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주택 모의고사 어, 문제를 통해서 그 내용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보겠습니다. 어, 제일 회인데요. 권리 민법 총칙의 앞부분인데 권리 분류 예시 옳지 않은 거 찾으라. 이건 반드시 연습해 둬야 되죠. 이런 형태가 나옵니다. 왜냐하면 에, 지배권, 청구권, 형성권, 항변권. 그 중에서도 가장 시험 많이 나오는 것이 예, 형성권이죠. 예. 지배권, 권리 작용 측면에서, 권리를 작용 측면에서 분류하면 지배권, 음, 청구권, 음, 음, 형성권, 음, 항변권, 음, 음. 틀린 거 찾아라 그랬죠. 이 부양 청구권은 청구권 맞습니다. 다만 신분상의 청구권이죠. 음. 물권적 청구권, 채권적 청구권, 음, 부양 청구권, 신분상의 청구권. 청구권이 세 가지가 있다는 거. 상대방에게 뭔가 요구할 수 있는 권리다는 거. 채권도 청구권이긴 하지만 청구권 중에서도 채권적 청구권만을 채권이라고 봐야 되니까 청구권 개념이 더 넓은 개념이고 채권 개념이 좀 좁은 개념이에요. 음. 그래서 채권이 청구권이다 하면 맞는데 청구권이 채권이다 하면 틀린 말이다. 청구권이 더 넓은 개념이기 때문에 청구권이 곧 채권이다 이 단어를 쓰면 틀린 말이다. 채권이 좀 좁은 개념이기 때문에 채권은 청구권에 해당한다. 그건 맞아요. 음. 자, 그 다음 지상권자의 지상물 매수 청구권, 요건 청구권이랑 글자가 붙어 있어도 형성권이에요. 음. 그러니까 일 번이 곧 답이죠. 자, 이거 기억해 두셔야 되죠. 동시행의 항변권, 한정승인의 항변권, 항변권입니다. 글자 그대로. 형성권은 여기 동의권, 상계권. 예. 형성권이라는 단어는 상대방에게 의사표시가 도달되는 순간 효력이 생긴다. 상대방의 동의나 승낙을 요하지 않는다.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다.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가 아니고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다. 예. 음, 형성권에 해당하는 것이 여기 동의, 상계, 예. 뿐만 아니라 어, 채무 면제도 있죠. 빚 갚지 않아도 좋아 통보하는 경우 채무 면제. 음.
그러나 가장 많이 시험에 나오는 것은 취소, 추인, 해제, 해지, 철회. 자, 이런 것들이 전부 어, 상대방 있는 단독 행위로서 형성권입니다. 그런데 청구권이란 단어가 붙어 있으면서도 어, 형성권인 경우가 있다. 지금 지상물 매수 청구권처럼요. 그렇지만 형성권이다. 이게 형성권인 경우가 있다. 어, 어떤 것이 있는가? 지상물 매수 청구권, 지상물 매수 청구권, 음. 부속물 매수 청구권. 시험 가장 많이 나온 것 아닙니까? 그동안 출제 경향도 보면 횟수도 가장 많아요. 특히 지상물 매수 청구권, 부속물 매수 청구권. 또 있습니다. 지료증감 청구권, 차임증감 청구권. 자, 이것도 전부 어, 청구권이란 글자가 붙어 있어도 예, 형성권이다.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음, 물권하고 인격권, 음, 지적재산권, 물권, 지배권입니다. 물권, 특허권은 지식재산권, 그리고 인격권. 자기 인격은 자기가 지배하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어, 지배권, 타인의 지배를 배척하고 자기가 배타적으로 지배하려는 의사가 있는 그런 권리가, 어, 그렇게 할 수 있는 권리가 지배권이랍니다. 배타적으로 지배할 수 있는 권리. 사원권은 음, 단체 구성원으로서 가지는 결의, 에, 권, 권한인데요. 권리인데 결의권과 소수 사원권이 있습니다. 자, 일 번이 답이 되고요. 그 다음 이 번에 신의 성실의 원칙은 에, 우리 민법의 음, 지도 원리죠. 음, 강행규정이고, 신의 성실의 원칙 내지 그 파생원칙, 파생원칙은 뭐 실효의 원칙, 사정변경의 원칙, 음, 이런 부분들이 또 예, 나오죠. 음.